당신은 당신의 인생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요? 오늘은 자신의 생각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주관식 테스트입니다. 질문에 자유롭게 대답해 보세요. 테스트에 앞서 하나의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고 질문에 자유롭게 대답해 보세요. 당신은 지금 터널 입구에 서 있습니다. 터널 입구까지의 여정은 어땠나요? 터널 안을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칠흑같이 어두워졌습니다. 당신도 모르게 소리를 지르며 누군가를 불렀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터널 출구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터널 저편에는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 가지 답변을 내놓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매우 위험했다, 순탄했다, 길었다, 힘들었다고 대답한 사람은 지금까지 인간관계 또는 친구들 사이에서 스트레스가 많았으며 학교생활 등 사회생활에 지쳐있는 사람입니다. 또는 예쁜 꽃 한 송이가 피어 있었다고 대답한 사람은 인생에서 아름다웠던 순간에 대한 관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누구의 이름을 불렀나요? 가족, 친구 혹은 연인? 아니면 존경하는 선생님, 선배님? 살아오면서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누구에게 도움을 청하고 누가 도와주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은 많이 변하게 될 것입니다. 터널 저편에 펼쳐진 세상이 밝은 빛으로 가득하다면 스스로의 미래를 긍정적이고 성공적으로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잘 모르겠다고 대답한 사람들은 아직 자신의 미래에 대한 생각을 해보지 못한 사람이에요. 만약 어둡고 암울하다고 대답한 사람은 자신의 미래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으며 몹시 불안해하고 고민이 많은 사람입니다. 너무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밝고 아름다운 세상을 상상하며 꿈을 그리도록 노력함으로써 자신의 미래에 좀 더 긍정적인 희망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테스트는 어떠셨나요? 재미로 해보는 테스트인 만큼 재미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결과를 알려주세요.